안녕 친구들, 슬비예요. 오늘은 클레이 크리스마스 무드등을 만들어 볼 거예요. 그럼 준비물을 알아볼까요? 먼저 도안부터 분리해 줄게요. 이 MDF 도안이 부서지지 않도록 잘 분리해 주세요. 저는 가장 먼저 오로라색 칼라폼을 붙여줄게요. 폼클레이는 반죽을 많이 많이 해주셔야 돼요. 그래야지 안에 있는 공기가 빠지면서 굳었을 때 갈라지지 않아요. 이 판에도 오로라 클레이를 붙여줄게요.
크리스마스 선물로 기억에 남는 거 있으세요?
저 있어요. 확실히 어렸을 때 받았던 게 가장 기억에 남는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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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기신 산타 할아버지 분이 오셔가지고 이렇게 엄청 큰 화이트보드 있잖아요. 그 장난감을 주고 가셨거든요. 그게 가장 기억에 남긴 해요. 어, 친구들은 크리스마스 선물로 뭐가 가장 기억에 남나요? 여기는 오링 연결할 거여가지고 구멍을 뚫어줄게요. 여기는 이렇게 클레이가 안 보이게. 다음은 굴뚝 부분에 초록색 폼클레이를 사용해 볼 거예요. 트리를 해줄 건데 가장 밑에 부분부터 붙여줄게요. 트리 밑에 부분을 완성해줬어요. 이제 그 다음 부분에는 아까 그 오로라 남은 색 있잖아요. 나무 기둥 부분 만들어줄 거여서 초록색 이만큼 남겨두고 남은 초록색은 오로라랑 섞어서 좀 연한 초록색을 만들어줄게요. 금색도 섞어보겠습니다. 친구들이 하고 싶은 색깔로 하면 돼요. 내가 좋아하는 색을 만들면 돼요. 오, 확실히 차이가 있습니다. 트리 마지막 윗부분도 마저 클레이를 붙여줄게요. 여기 남은 초록색 클레이에 금색을 좀 더 섞어볼게요. 여기 트리 장식 연결해줄 구멍을 뚫어줄 거예요. 이렇게 쭉. 다음은 이렇게, 이렇게 다섯 개를 지금 빨간색 클레이를 붙여줄 거예요. 여러분, 제가 깜빡했어요. 산타 모자도 빨간색 해줘야 돼요. 여기 선물 상자 여기 밑에 부분에 초록색으로 리본을 붙여줄 거예요. 길쭉하게 만들어준 다음에 이렇게 잘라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 이제 빨간색이랑 초록색은 다 붙여줬고 금색을 다시 또 붙여줄게요. 어, 여기도 조립해줄 부분이어서 여기는 클레이를 붙여주지 않을 거예요. 어. 산타 할아버지 코랑 눈이랑 볼터치 만들어줄게요. 일단 이거랑 빨간색 조금 섞어서 볼터치를 만들어 볼게요. 정말 조금 섞어야 돼. 좋아요. 그리고 코. 자, 이제 트리 나무 기둥이랑 산타 할아버지 눈만 붙여주면은 이제 끝나요. 나무 기둥은 빨간색 오분의 삼이랑 초록색 오분의 이 정도 합쳐볼게요. 산타 할아버지 눈. 짠! 산타 할아버지 완성! 이제 남은 장식들은 반짝이 모래를 붙여줄게요. 여기 도안 위에 순간접착제를 펴발라주세요. 그 다음에 반짝이 모래를 뿌려주세요. 너무 예뻐요. 자, 얘는 핑크색으로 할 거예요, 이번엔. 다음은 하늘색. 도안을 조립해 볼게요. 이 트리가 중심이 돼서 먼저 이렇게 트리를 만들어 봅시다. <laughs> 트리 이렇게 조립을 해줬고요. 그다음에 이제 원판. 집도 뒤에 연결. 그리고 산타 할아버지. 이렇게 오링을 벌려서 장갑에 넣어주세요. 이렇게 넣고 트리에도 연결해서 다시 붙여주면 돼요. 오링도 연결해줬고 이제 나머지는 붙여주면 돼요, 장식들. 엘이디 등을 여기 위에 올려주면 클레이 크리스마스 무드등 완성! 다음 시간엔 크리스마스 선캐처를 만들어 볼 거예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